어. 어디 보자. 어머니한테 상속받은 아파트. 소유권 이전도 깔끔하게 됐네. 응? 예. 아, 로이어은행이요. 네. 아, 그거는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은 제가 바로 해결하겠습니다. 네. 그, 대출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 요새 거래처들도 다들 어렵다는데 당장 어디서 돈을 구하노? 하, 아, 맞다. 상속받은 아파트. 그걸로 담보를 해가지고 돈 좀 빌려야겠다. 좋았어.
그래, 뭐 돈이 필요하시다고?
네.
뭐 얼마나?
아, 대출금을 좀 막아야 돼서 한 오억 정도.
오억? 그 담보는? 이 설마 그 담보도 없이 내한테 돈 빌리러 온 거 아니지?
아, 여기 로이어동에 있는 사십이 평짜리 아파트입니다.
보자. 음, 이 근저당권도 꼭 깨끗하네. 그래, 뭐 빌려주는 대신에 근저당권이랑 소유권 이전 담보 가등기 설정 동의하는 것도 오케이?
아, 그 소유권 이전 담보 가등기까지 해야 됩니까?
아, 아니 뭐 싫으면 하지 말고. 뭐 지금 뭐 발등에 불 떨어진 사람이 누군데?
아, 저, 해, 해야죠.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자는 연 십 퍼센트로 하고 원금은 이 년 줄게. 그 안에 돈 못 갚으면 이 로이어동 아파트 내 거 되는 거 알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요, 요 서류에 사인하고.
저는 그렇게 회사의 위기를 넘겼고 이후 크고 작은 공사들을 맡으면서 이자와 원금을 갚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네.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그 오늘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해서,
어? 뭐라고요? 아, 피해는 얼마나 됩니까?
아니, 저 피해가 크진 않은데 이 사고 소식이 퍼지면서 저희 거래처와 금융기관들이 자금 압박을 바로 시작했습니다.
뭐, 뭐라고요?
하, 이 당장 이 주 뒤에 로아은행 기업 대출 만기인데, 아, 이번에는 절대 연장 불가하다고 원금까지 다 갚으라고.
하, 미치겠네 진짜.
저, 어떻게 할까요?
혹시 그 돌려막을 곳이 있습니까?
아, 그, 이, 그게 전부 저희 회사에 등을 돌렸습니다.
아유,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이네요.
아, 뭐 일단 알겠습니다. 아, 예, 김 사장님 잘 지내시죠?
예, 뭐 저야 괜찮은데 호 사장님은 괜찮으세요? 아니 요새 사고 소식이 파다한데.
예, 그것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이 사고 때문에 자금줄이 막혀버렸는데 저한테 돈 좀 빌려주십시오.
아니 제가 호 사장님 뭘 믿고요. 지금 빈털털이잖아요.
아, 실은 제가 몇 년 전에 부모님한테 상속받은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로이어동에 있는 사십이 평짜리. 아니, 그걸 담보로 이억만 좀 빌려주십시오. 제가 석 달 안에 해결하겠습니다.
로이어동의 마흔두 평 아파트라. 아, 일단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예, 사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짜를 지우고 복사를 했습니다.
음, 뭐 아파트가 걸린 거 없이 깨끗하네요.
아, 예. 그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상속받은 거라서 제가 아껴둔 겁니다. 아, 이걸 담보로 걸 테니까 저희 회사 숨 좀 돌릴 수 있게 그 이억, 이억만 좀 부탁드립니다.
뭐 이억이면 되겠습니까?
아니, 그럼요. 아니, 만약에 제가 돈 못 갚으면은 아파트 근저당 설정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그래요 그럼. 음. 증명서상 근저당 하나 없는 부동산이었기에 저는 이를 믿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허 사장은 일 년이 지나도록 돈을 갚지 않았고 참다 못한 전 근저당을 설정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어? 이게 뭐고? 근저당권자 차무진? 근저당 설정일이 이천십삼 년. 아니, 내한테 돈을 빌린 게 이천십오 년 여름인데. 그럼 이 인간 내한테 사기친 거가. 내 도저히 못 참는다. 와.
네, 김정윤 씨가 돈을 빌려줄 당시에 확인한 등기부 등본에서는 지금 근저당 없이 깨끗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이미 근저당이 설정이 돼 있었습니다. 아주 황당합니다. 이나리 변호사님.
드라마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허주영 씨가 급한 상황에서 돈을 빌리기 위해 자신이 상속받았을 당시에 열람 출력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관하고 있다가 열람 날짜를 지우고 이를 김정윤 씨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럼 허주영 씨는 김정윤 씨를 이제 속일 의도를 가지고 이게 서류를 보여준 것이니까 사기가 명백하네요.
맞습니다. 허주영 씨는 피해자 김정윤 씨가 담보를 요구하자 당시 이 사건 부동산에 아무런 담보가 설정돼 있지 않은 것처럼 열람 일자를 지우고 복사를 한 뒤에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교부하여 기망행위를 하였습니다. 또한 피해자 김정윤 씨는 이 사건 부동산에 담보가 설정돼 있지 않다고 속아서 돈을 빌려준 것, 즉 처분 행위를 하였고 이 과정에서 허주영 씨는 김정윤 씨의 돈을 편취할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 있어 명백히 사기죄가 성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짚어봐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날짜를 지웠다.
네.
그걸로서 기망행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는 게 공문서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위조를 했다? 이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사무장님께서 중요한 부분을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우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는 법원 행정처 등기정보중앙관리소 명의로 발급되는 공문서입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부동산 주소 등을 기록하는 표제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갑구, 소유권 이외의 권리, 즉 근저당권 설정 등 담보가 설정돼 있는지 그 현황을 기록하고 있는 을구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부동산 표시, 갑구, 을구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구성하는 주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위조란 행사할 목적으로 작성 권한 없는 자가 타인 명의의 문서를 새롭게 작성하는 것을 말하고, 변조란 이미 성립되어 있는 문서의 내용을 권한 없이 변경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는 공문서 위조죄보다는 공문서 변조죄가 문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등기상 전부 증명서에 어떤 그런 전체 내용을 바꾼 것도 아니고 열람한 날짜만 살짝 지운 건데 이것도 변조로 볼 수 있을까? 뭐 이런 의심도 있습니다.
네, 공문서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는 누구든지 열람하거나 발급받을 수 있고 발급을 할 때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하단에 발행일이 기재되고 열람을 할 때는 열람일자가 표시가 됩니다.
네.
이 사건에서 허주영 씨는 누구든지 열람하여 출력 가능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열람 일시를 삭제한 것으로 어쩌면 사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공문서 변조죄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변호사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공문서 변조죄의 성립 요건을 살펴보면 권한 없는 자가 공무소 또는 공무원이 이미 작성한 문서의 내용에 대해 동일성을 해하지 않을 정도로 변경을 가하여 새로운 증명력을 작출케 함으로써 공공적 신용을 해할 위험성이 있을 때 성립한다고 대법원은 보고 있습니다.
공공적 신용을 해할 위험성이 있을 때, 이게 조금 <laughs> 애매하긴 한데 공공적 신용이라는 게 정말 너무 추상적이거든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대법원에서는 일반인으로 하여금 공무원 또는 공무소 권한 내에서 작성된 문서라고 믿을 수 있는 형식과 외관을 구비한 문서를 작성하면 공문서 변조죄가 성립하는 것이고, 일반인으로 하여금 공무원 또는 공무소의 권한 내에서 작성된 문서라고 믿게 할 수 있는지 여부는 그 문서의 형식과 외관은 물론 문서의 작성 경위, 종류, 내용 및 일반 거래에 있어서 그 문서가 가지는 기능 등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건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 공문서를 변조했다고 봐야 될까요?
어, 두 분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일단 어쨌거나 이 원본이 어, 나의 의도적인 행동으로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변조인 것 같습니다.
어, 정준희 아나운서가 변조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변조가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는 일단 반대로 가니까요.
청개구리신가요? <laughs>
<laughs> 아, 굉장히 좀 이게 청개구리가 되고 싶어졌습니다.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네, 유사 사건을 보면 두 분의 의견이 나뉜 것처럼 이심과 대법원의 판단도 나뉘었습니다.
어, 그래요?
이심에서는 공문서 변조에 대해서 무죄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이심이 무죄로 판단한 이유를 보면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하단에 기재된 열람일자를 지우고 복사하여 변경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즉 변경 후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는 단지 열람일시를 알 수 없는 어떠한 시기에 기재와 같은 등기 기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내용의 서류로 변경 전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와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결국 변경 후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에 새로운 증명력이 작출되었다고 보기 어려워 공공적 신용을 해할 위험성이 없다고 본 것입니다.
어. 자, 그런데 이게 언제 열람을 했는지 그 시점에 따라서 지금 근저당 여부가 달라졌지 않습니까? 근데 새로운 증명력이 창출되지 않았다라고 본 것은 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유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심의 판단을 뒤엎은 거군요.
그렇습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열람일시는 등기부상 권리관계의 기준일시를 나타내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서 권리관계나 사실관계의 증명에서 중요한 부분에 해당한다라는 것이 그 이유였는데요.
네.
이 사건의 경우에도 허주영 씨는 변경 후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김정윤 씨에게 제시 교부함으로써 그 일시 무렵에 이 사건 부동산에 관해 근저당권 설정 등기 및 소유권 이전 담보가 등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허위 사실을 증명하는 데 이용하였습니다.
네.
김정윤 씨를 비롯한 사회 평균인의 입장에서 볼 때 열람일시가 삭제된 것을 제외하고는 변경 후 등기사항 전부증명서가 가짜라고 의심할 만한 외관이나 형식이 있었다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도 열람일시 삭제 행위만으로도 기존 공문서에 새로운 증명력이 작출된 것이고 이를 진정한 공문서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공공의 위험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하였던 것입니다.
아, 이래서 이제 정준희 아나운서와 반대로 가는 행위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양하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허주영 씨는 공문서 변조, 그리고 동행사죄, 그리고 사기죄 이 모든 걸로 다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유사 사건의 대법원 판결에 비추어 보면 허주영 씨는 사기죄를 비롯해서 열람 일시를 삭제한 행위로 공문서 변조죄가 성립하고 이를 김정윤 씨에게 제시 교부했기 때문에 변조 공문서 행사죄도 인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공문서 변조 및 변조 공문서 행사죄는 형법 제이백이십오 조와 제이백이십구 조에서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공문서 변조죄 형량이 굉장히 높게 규정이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관련하여 최근 하급심 판례를 보면 우연히 습득한 장애인 주차 표지를 변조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차량을 주차한 행위에 대해서 공문서 변조 및 변조 공문서 행사죄를 적용해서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 이게 진짜 그 사자성어로 견물생심.
어. 예. 어.
근데 중요한 건 요즘은 우연히 주우면 그 자리에 둬야 돼요.
맞아요. 예.
씨씨티비가 많기 때문에 뭘 들고 가는 행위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장애인 주차 표시가 공문서입니까?
네, 맞습니다. 장애인 주차 표지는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제십칠 조 제이 항에 따라 보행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 신청하는 경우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이 발급하는 공문서입니다. 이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부여하는 것으로서 이를 변조하는 행위는 공문서 변조죄의 구성요건을 충족합니다. 공문서 변조 행위는 벌금형 없이 징역형만을 법정형으로 규정하고 있는 만큼 매우 중한 범죄라 할 것입니다.
네, 뭐든 내 것이 아니면 탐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 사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뢰인이시죠. 김정윤 씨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김정윤 씨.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금전 거래에서 그치지 않고 신뢰를 악용한 명백한 기망행위였습니다. 아무리 꼼꼼히 서류를 확인했더라도 상대방이 고의로 조작된 문서를 제시한다면 이를 완벽히 방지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법은 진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정당한 법적 절차를 통해 사기죄와 공문서 변조죄 모두에 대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앞으로 어떤 거래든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통해 보다 철저히 검토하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